안녕하세요, 목포촌놈입니다. 예, 오늘은 산단병어 샀고요. 예, 오늘 지금 생선을 변명 좀 하겠습니다. 많이 못 샀어요. 왜냐면은 지금 배가 토요일, 일요일 경매 안 했기 때문에 묵은 생선들이 있어가지고 좀 싼 놈들은 선도가 많이 떨어져서 안 샀고요. 그래갖고 이제 선도 좋은 놈으로 골라서 살라고 했는데 또 갈치가 선도가 좋으니까는 이제 그게 몇 척 없으니까 그게 배가 비쌌어요. 근데 이제 좀 안 좋은 거 하면 받을 때도 물렁물렁하고 좀 이게 요즘 먹은 것도 많아서 창에서 냄새가 날 수도 있으니까 뭐 갈치 자체는 문제가 안 되지만 갈치 배에서 있는 것들이 냄새가 날 수가 있어서 이제 물건을 못 샀고요. 갈치는 또 그 이상 가격 가버리면 제가 또 판매하기에 좀 어려운 고객들의 그 뭐냐 가격과 좋은 물건 이걸 딱 건드려줘야 하지만 좋잖아요. 이제 근데 안 좋은, 싸다 해서 안 좋으면 이제 뭐 그게 뭐 몇천 원짜리라 해도 이제 먹을 수가 없으면 그 이제 상품이 더 이상 안 되니까 이제 좀 안 좋은 거는 안 샀고요. 좀 좋은 거 살라고 하다 보니까 또 너무 비싸서 못 샀습니다. 오늘 그런 날이었고요. 그래도 이제 병어가 오늘 많이 나와서 병어는 또 선도 좋은 배에서 몇만 원 더 주고 샀어요. 제일 좋은 배 거 샀다 보시면 되고요. 5마리 1.2kg, 1.1kg에서 2kg 정도 나온다 보시면 되고요. 3단 병어입니다. 오랜만에 갖다 파네요. 자랭이 팔다가 오늘 3단 병어, 오늘 자랭이도 좀 비쌌어요. 빳빳하고 뱃살 딱딱하고 좋은 놈 선별해서 샀고요. 예, 5마리 1.1kg 이상 잘 샀고요. 예, 비닐 붙어있는 거 보시고 눈동자 보시고 길이 한 25cm까지 나오네요. 지느러미까지. 예, 횟감, 조림, 구이 다 해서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말려서 반찬해서 드셔도 좋습니다. 예, 다음은 전갱이 샀습니다. 예, 지금 이게 12마리에 5kg인데요. 손질해서 보내겠습니다. 예, 장가시가 좀 있는데 예, 기름이 많아가지고 부드럽고 냄새도 잘 안 나요. 예, 그 사이즈는 지금 보시면 이거 작은 거거든요. 큰 거 작은 거 다 섞였어요. 다 공평하게 나눴습니다. 오늘 보시면 가운데 이렇게 작은 놈 올려놨고요. 예, 기본 손질해서 갑니다. 예, 큰 놈은 또 30cm 넘습니다. 35cm. 예, 작은 놈은 한 25cm 좀 작아요. 근데 이거를 뭐 작은 놈들을 다 쳐질 수는 없으니까 예, 그 대신 저렴하게 팔도록 하겠습니다. 5kg, 예, 12마리에 5kg. 예, 큰 놈 작은 놈 섞였다고 보시면 되고요. 거즘 이제 중간치가 많고요. 작은 놈은 한 두세 개 정도 된다 보시면 되고요. 예, 비린내도 안 나가지고 아주 맛있습니다. 그래갖고 기본 손질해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. 5kg에 2만원에 팔도록 하겠습니다. 택배비 포함이에요.
네, 다음은 홍어입니다. 5kg 담아 8kg 담아 있고요. 예, 각 쳐가지고 보내드리겠습니다. 원래 해동지를 감아서 보냈거든요. 그냥 일단은 봉다리에서 각 치고 껍닥 벗겨가지고 봉다리에 담아드릴게요. 그 해동지를 따로 제가 10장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거기 집에서 풀으셔가지고 해동지 감아서 한두 시간 물 좀 빼고 드십시오. 제가 원래 감아서 보내드리는데 시간도 너무 오래 걸리고 도착하면 많이 척척해 있다는 말씀을 많이 하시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제 해동지를 따로 챙겨서 보내드릴 테니까 그거를 이제 받으셔서 물 좀 한두 시간 정도 빼고, 예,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방법을 좀 바꿨습니다. 예, 애랑 홍어 애랑 다 보내드릴게요. 3kg 통에 3kg 담은 거고요. 예, 보시죠. 너무 좋죠. 받으셔가지고 김장할 때 쓰시면 좋아요. 예, 그냥 무쳐서 드셔도 되고요. 국에다 넣어서 드셔도 좋습니다. 예, 아주 이렇게 잘 담았고요. 예, 받으신 분들이 많이 만족하셔가지고 좀 많이 사면 살수록, 예, 할인이 많이 됩니다. 그리고 이거는 육젓입니다. 예, 이게 이제 음력 6월에 한 거고요. 씨알 너무 좋고요. 예, 1kg, 이게 한 통에 1kg입니다. 1kg, 1kg 담아서, 예, 보관하기도 용이합니다. 이거는 이제 김치 김장할 때 쓰셔도 되지만 이제 금액적으로, 예, 상당히 좀 육젓이다 보니까 금액적으로 비쌉니다. 그 대신 이제 무쳐서 드시면 아주 맛있고요. 이게 육젓이 가장 큰데요. 육젓 뒤로 나오는 이제 뭐 나오는 것들은 이제 껍질이 막 있어갖고 먹기가 그래요. 그래서 이게 가장 좋고 크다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새우젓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이제 나오는 거니까 추젓이 좀 작아요, 원래. 예, 더 큰 건 있고, 그 이제 그 큰 거는 더 금액적으로 더 비싸다 보시면 되겠습니다.